언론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던 것으로 전해져 검찰이 확인에 나섰습니다.
이런 점을 노려서 블로그의 방문 횟수를 조작하는 프로그램을 만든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<laughs> 그렇게 돈 벌지 마라.
<laughs> 돈 받고 일하지 말아요. 어?
사기라고 생각해요.
그냥 평생 그런 알바나 하고 살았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.
오히려 더 그 상품에 대한 신뢰성이나 가치를 제가 더 믿지 못하고 그런 광고를 하는 상품들은 제가 거부할 것 같아요.
아무래도 막 그런 댓글 알바단이나 허위 광고 같은 거는 어린 아이들이 쉽게 선동당하고
돈 받고 하는 거니까 맛없어도 맛있다, 맛있다 해주니까.
별로 그런 걸 별로 안 믿어서 그냥 아, 뭐 거짓말이겠지 하고 그렇게 사보진 않았어요.
그 광고 보면은 막 사람들이 이제 댓글로 막 선동도 하고 막 그러니까 소비자가 제대로 된 생각을 못 하잖아요, 인지를. 사기인 것 같아요. <laughs>
그런 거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그런 댓글들을 보면 솔직히 화는 나죠, 솔직히.
아, 어렵네. <laughs> 뭐 솔직히 말해서 이런 리뷰 같은 거를 돈 받고 하는 리뷰는 솔직히 저희가 믿을 수가 없잖아요.
그런 어떤 노이즈 마케팅이나 그런 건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그게 심해져가지고 거의 사기 수준에 이르지 않았나? 이런 생각도 했어요.
근데 나도 그거 한번 속아봐가지고.
아, 진짜?
그래서 페북에 안 사.
이거 사서 피부 화장하면 좋다 해서 사서 해봤는데 얼굴에 더 다 나고 돈만 날린 그런 기분?
제가 온라인 쇼핑몰로 옷을 많이 사는데 그 실물로 받아보면 알잖아요. 리뷰가 조작된 건지 아닌지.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많이 나죠.
소비자들이나 시청자들에게 좀 더 그 부작용적인 측면이 더 많아져서 결국에는 서로 그냥 물흐리기 경쟁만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사서 사기당했다는 느낌이 들면 화가 나고 그러겠지만 확인을 잘 안 해보고 산 사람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, 저는.
다른 사람한테 돈 받고 그런 걸 한다는 게 좀 기분이 나쁜 것 같아요.
허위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좀 늘려주면 좋겠어요.
잘못된 일이니까 그런 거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
사기죄로 잡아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걸린다면 조져야겠 아니
그 비누 같은 건데 피부 좋아지게 한다고 샀는데 그거 쓰고 더 썩었거든요, 얼굴이.
영상에서는 이거만 먹으면 막 살 빠지고 막 그런 거 올라오니까 혹해서 샀었는데 실망스럽더라고요.
보통 맛집을 많이 찾는 편인데 네이버에 맛집을 치면은 맨날 똑같은 가게만 쪼르르.
그 국민의 알 권리를 가지고 농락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어떻게든 좀 근절돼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사람을 속이지 말라.
어떤 점에서 좋을 것 같아요?
나 몰라.
근데 뭐 하는 채널이에요? 리터뷰
리터뷰 TV요? 이런 채널 있으면은 되게 그 사기성이 있는 광고를 보면 아 진짜일까 하고 한번 사보고 싶잖아요. 그런 제품들을 좀 걸러내는데 좋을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의심을 좀 하고 할 것 같아요. 워낙에 그런 광고들이 판을 치고 있어서.
솔직하게만 할 수 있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좋게 말해달라 이렇게 말해버리면 또 좋게 말할 수 있으니까 딱히 그래도 못 믿을 것 같아요.
그 전에 있었던 댓글 조작 같은 걸 완벽하게 근절할 수 있는 식으로 운영이 된다면은 아무래도 시청자들이나 소비자들이 이 채널만 믿고 그 상품을 이용하지 않을까, 제품을 이용하지 않을까.
믿고 사람들이 이거 보고 쓰지 않을까.
좋은 컨텐츠라고 생각해요.
제 생각에는 좀 별로 효과 없을 것 같아요.
리뷰만 보고 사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직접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말을 해주면 아무래도 조금 더 믿음이 가겠죠.
이제 시청자들이 직접 하니까 좀 더 믿을 수 있어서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저라면 그걸 좀 더 보고 싶어요.